언니 향수 못 써요? 아니면 친구들이 어? 너 방금 뭐 뿌렸어? 얘는 첫사랑 조작 향기입니다. 제 살냄새인 척? 뭐 아무것도 안 발라도 나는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난다. 뭐 향수까지는 너무 부담스러워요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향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밀키입니다. 오늘은 가을을 맞이해서 가을과 어울리는 우디, 머스크 계열 추천 향수를 가져왔습니다. 언니 향수 못 써요? 아니면 친구들이 어? 너 방금 뭐 뿌렸어? 향기 질문을 많이 받았던 아이템들을 가져왔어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바디로션, 섬유향수, 그리고 향수 이렇게 추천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봉 실키 바디밀크 머스크입니다. 저는 사봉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이 사봉 바디밀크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래도 바디로션 끈적여서 싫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름처럼 바르면은 완전 실키한 느낌 그대로, 그대로 있습니다. 답답한 걸 싫어하는 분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플러스 향기까지 진짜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린로즈랑 그리고 화이트티, 머스크 이렇게 써봤는데요. 여름철에는 확실히 그린로즈나 화이트티 같은 가볍고 상큼한 향이 잘 어울리고 어, 가을, 겨울에는 아무래도 조금 더 묵직하고 부드럽고 포근한 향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얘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발림성이 정말 부드러워요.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소프트한 머스크 향이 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머스크 향이 너무 진하다 아니면 느끼하다 그러신 분들도 이 사봉 머스크 향은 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더군다나 보이세요? 완전 이렇게 끈적임이 정말 하나도 없는 제품입니다. 바디로션을 바르기 싫어하는 친구들한테도 선물하시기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머스크 향수 진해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로션을 바르셔도 꽤 괜찮아요. 그리고 겨울에는 여기다가 오일까지 추가해서 같이 바르시면 향기 지속력이 더 올라갑니다. 저만의 꿀팁이에요. 제 살냄새인 척 뭐 아무것도 안 발라도 나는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난다. 거짓말 칠 수 있는 향기입니다. 두 번째는 떼누아 바디로션입니다. 저는 떼누아 향을 굉장히 좋아해서 떼누아 향수도 좋아하고요. 떼누아 이 바디로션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보이시나요? 제형은 좀 묽은 편입니다. 떼누아는 top, 무화과, 월계수, 베르가못, 미들은 삼나무, 베티버 머스크, 베이스는 타바코 건초라고 합니다. 떼누아는 살짝 좀 부드럽고 포근한 향의 우디한 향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가을, 겨울 이때 뿌리시면 정말 좋습니다. 완전 부드러운 우디 향이어가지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딱 지금 같은 계절에 뿌리시면 너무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향입니다. 바디로션도 지속력이 생각보다 오래 가가지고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향수 뿌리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바디로션, perfume 바디로션으로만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세 번째는 르라보 핸드크림입니다. 전 르라보 바질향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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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거든요. 핸드크림이라 딱 선물하시기도 좋고 선물 받기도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요. 생각보다 엄청 촉촉해요. 막 향기가 있는 거는 덜 촉촉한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촉촉하기도 하고 약간 향 확산력이 정말 좋아서 이거를 누가 뭐 로션을 바르잖아요. 그러면 어? 이 바질 향이다. 딱 주위에서 느껴지는 향이에요. 그래서 저도 뭐 가끔씩 이제 중간에 향수 들고 다니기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이것만 들고 다녀줍니다. 바질의 제형은 되게 꾸덕꾸덕하고 묵직한 타입이에요. 손 건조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아이템입니다. 개인적으로 바질은 로션이나 아니면 핸드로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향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거는 뭔가 풀향기? 살짝 새콤하기도 하면서 풀향기가 나는 제품이에요. 르라보 가시면은 이걸 꼭 발라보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아쉽게도 향수가 없어요. 저 향수 나면 완전 사고 싶은데 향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향수 냄새보다 이 제품 향이 더 많이 나서 어, 너 못 뿌렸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던 아이입니다. 크림 종류는 여기까지였고요. 그리고 이제는 섬유 향수로 넘어갈게요. 섬유 향수는 리베르라는 브랜드의 트리오 칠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저 선물 받았거든요. 그 카카오톡 그 선물 받기로 받았는데 이게 향기가 미쳤어요. <laughs> 완전 부드럽고 진짜 빨래한 다우니 향기? 그래서 이거를 맡자마자 와 미쳤다 하면서 친구들한테 추천해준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를 들고 가서 얘들아 이 향 맡아봐. 이 향 너무 좋다. 그래서 친구들이 사진을 찍어갔어요. 이 제품은 딱 일요일 아침에 이불 빨래해서 뽀송뽀송한 그 향기? 딱 교복에서 나는 섬유유연제 같은 느낌의 향이랄까요? 그래서 학생분들한테 완전 추천해드리고요. 향수 안 뿌리신 남성분들, 그런 분들이 뿌리시면 썸녀나 여자친구가 이제 혹시 향기 못 뿌렸어? 이거 좀 썸을 부르는 향기 같아요. 저는 이거 한번 인위적인 향 싫고 잘 알려진 향 싫은데 막 좀 신경 쓰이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완전 추천해드린 향기입니다. 썸을 부르는 향기라고 감히 제가 말을 해보겠어요. 완전 추천! 꼭 한번 뿌려보세요, 여러분. 진짜 추천! 다섯 번째는 마르마르디의 히노끼입니다. 이것도 선물 받은 향기인데요. 여기를 전 처음 봤는데 여기 향이 굉장히 괜찮아요. 진짜 그 르라보의 히노끼 향 아시죠? 그 향이에요. 그 나무 온천탕에서 힐링하는 느낌을 느껴볼 수 있으세요. 이불 같은 데나 아니면 집 같은 데 이제 뭐 밥 먹고 냄새 날 때 그때 뿌려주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용량도 완전 커가지고 강추입니다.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라서 여기 다른 향기도 한번 맡아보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향수 파트 여섯 번째 제품은 필로시코스입니다. 이건 아시는 분들이 꽤 아실 수도 있는데 저도 이거를 진짜 많이 사용했거든요. 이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전 향수를 많은 종류를 다양하게 쓰는 걸 좋아해서 큰 향수를 끝까지 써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아마 얘, 얘가 될 것 같네요. 어, 이 제품은 저번에 브이로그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친구가 사줬는데 이미 이 향기가 있었던 그런 웃긴 <laughs> 아이입니다. 무화과 향수로 정말 유명한 제품이고요. 무화과 향수라고 검색하면 얘가 대표적으로 나올 정도로 이 제품은 가을에 쓰시기 너무 좋은 제품, 딱 가을을 위해서 만들어진 향수입니다. 필로시코스의 top note는 무화과 나뭇잎, heart note, 무화과 나무, base note, white cedar 이 향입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대중적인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유니크한 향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어, 딥티크를 쓰고 싶은데 남들이랑 다 같은 건 싫어 하시는 분들이나 좀 가을의 향기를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강추드리는 향입니다. 주위에도 필로시코스를 쓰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정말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뿌리는 사람이 생각보다 없었고 극히 드물어서 유니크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향수입니다. 가을에 너무 잘 어울리는 향수이기 때문에 한번 딥티크 가서 향기를 꼭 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일곱 번째 제품은 짠! 템버린즈의 웜우드 제품입니다. 이거는 선물 받은 제품이거든요. 보여드린 친구들 중에 가장 우디우디한, 우디한 느낌이 많이 나는 향수입니다. 소나무랑 엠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우디한 향 중에서도 엄청 막 딥한 거는 싫어해요. 근데 소나무 향이 들어가 있다고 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아, 뿌렸는데 너무 딥하고 머리 아프면 어쩌지? 이랬는데 웬걸 얘를 맡아보고 나서는 그런 생각이 완전 변했습니다. 너무 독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우디한 느낌이 아예 안 나지도 않는 그런 향기. 우디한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겐 살짝 좀 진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 같은 이제 우디 처돌이들한테는 너무너무 좋아요. 왜 여자분들 중에서도 남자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남자 향의 좀 중성적인 느낌, 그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강추드리는 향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큰 사이즈도 있고 작은 사이즈도 있어가지고 뭐 선물해주시기도 좋고 멀티여서 향수로 뿌리셔도 되고 옷에 뿌리셔도 되고 이불에 뿌리셔도 되고 그냥 아무렇게나 뿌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선물 받았을 때 이게 굉장히 좋았던 게 딱 이 사이즈여서 들고 다니면서 여행 다닐 때나 아니면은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간편한 제품입니다. 약간 차도녀 차도남. 너무 옛날 사람 같은가? <laughs> 아무튼 그런 차가운 느낌의 분들이 쓰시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템버린즈 가시면 이 향을 한번 맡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안녕!